대지권이 다른 층에 비해 많은 물건. 봐봐요. 65페이지 보시면 광진구 능동에 있는 무슨 다세대인데요. 거기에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인데 그 대지권이 45제곱미터예요. 아, 평야하네. 근데 101호를 보니까 걔는 전용 면적이 56.83 비슷한데 대지권이 10제곱미터예요. 이건 주인이 사기친 거예요. 주인이 어떤 사기를 친 거냐면 재개발이나 이런 구역이기 때문에 이 대지권을 안분을 할 때 건물 면적에 맞춰서 안분을 이렇게 딱딱 해야 되는데 반지하에다가 대지권을 좀 몰아놓은 거야. 반지하는 거래가 잘 안 되잖아. 그러니까 분양이 안 될 걸 생각하고 지가 갖고 있으려고 반지하에다 대지권을 몰아놓은 거지. 그러니까 위층은 대지권이 3평밖에 안 돼요. 이거 잘 보고 사셔야 됩니다. 대지권 3평 이거 재개발하거나 하면 대지권 3평밖에 평가를 안 해준단 말이야. 그 이거 사갖고 수익 나겠어 이거? 그래서 이거 잘 보고 하셔야 돼. 그래서 가급적이면 대지권이 큰 게 좋은데 아까 그래서 제가 잠깐 말씀드린 게 연수구 있죠. 연수구 아까 그 대지권이 더블이라고. 정상적인 대지권은 몇 평이 정상이냐면 통상적이냐면 아파트 전용 면적의 반, 그게 정상이에요. 그게 통상적이야. 그래서 반이 넘어가면 많은 거고 반이 안 되면 적은 거야. 그 기준을 그렇게 좀 세워두시라고요.